네, 오늘 말씀은 사명자는 이렇습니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 와서 선교 보고와 또 구제 헌금을 전달하러 왔을 때에 뜻하지 않게 유대인들의 고발로 인해서 큰 폭동 그리고 바울을 폭행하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바울은 힘없이 밀려가는 나뭇잎처럼 물결에 휩쓸려가는 그 순간에 천만다행으로 그 소동소리가 천부장에게 들려졌습니다. 이 일은 곧 이제 그 폭행이 진압이 되어지고 바울을 이제 그 환경에서 구해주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상황에서 천부장에게 부탁하여서 자신이 유대인들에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라고 얘기합니다. 붙잡혀 가면서도 유대인들에게 할 말을 전하겠다라는 그런 것이죠. 바울의 변론은 자신이 예수를 만난 과정, 그리고 예수가 유대인들이 기다리고 있던 메시아이며 부활의 주라는 사실을 이제 증거하게 됩니다. 메시아가 누구인지를 다시금 그들에게 알려줄 수 있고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다라는 것은 바울에게 뜻깊은 일일 겁니다. 바울은 지금 피투성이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어떤 말을 할 수 있는 상황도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 다시 복음을 전할 만큼 여유가 있습니까? 그렇게 여유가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천부장에게 붙잡혀서 이제 그들에게 끌려갈 상황이 되었던 것이죠. 그러나 그는 지금 자신을 적대시하는 유대 군중들로부터 부당하게 폭행을 당했지만 그들에게 다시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 상황을 만든 것은 바울에게 있어서 사명자가 어떤 길인지를 다시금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몰골도 형편이 없습니다. 안정적이지 않습니다. 뭔가 편안한 자리가 필요하고 뭔가 치료가 필요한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을 살피기보다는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다시금 복음을 전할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그가 사명자인지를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는 이 모습을 보면 오늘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우리에게 던집니다. 우리가 여건이 안 되고 또 환경이 여의치 못하고 또 우리가 여러 가지 환경을 개선한다 할지라도 복음을 전할 만한 그런 여력이 없는 상황들은 너무나 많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바울이 영내로 들어가려 할 그때에라는 이 말씀으로 오늘 바울이 복음의 기회를 가졌던 것입니다. 바울이 이제 영내로 들어가게 됩니다. 천부장에게 보호를 받고 영내로 들어가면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위험한 순간은 지나가고 조금 더 여유가 있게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근데 바울은 안전을 선택하지 않은 것입니다. 자신을 모욕했고 자신을 때렸던 그들에게 다시 나아가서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전할 기회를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바울처럼 뜻밖의 환경에서 어려움이 오지만 좋은 환경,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천부장을 통해서 울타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려움이 지나고 조금 더 밝은 환경, 또 우리가 힘든 환경이 지나서 조금 더 여유로운 환경, 또 자녀들과 또 우리 살아가면서 고난과 어려움이 많이 찾아왔던 가정 내에서도 그 모든 것을 극복하고 조금 더 나은 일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때는 우리가 좀 더 여유가 있다고 말하죠. 그럴 때는 복음도 전하기도 쉽고 신앙생활하기도 쉽습니다. 근데 바꿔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처럼 지금 많이 힘들고 지쳐있고 피투성이가 되었던 이 환경에서 다시금 유대인에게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우리라면 어땠을까요? 그냥 영내로 보살펴 갖고 들어가는 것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근데 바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생의 울타리를 허락하시고 때로는 평안한 자리 가운데서도 어려움이 오는 그 순간에도 늘 어려움이 오는 것은 아니지만 그 순간 찰나의 시간들을 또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것이 우리에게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것을 우리가 엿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은 자신의 억울한 상황에서 감옥으로 끌려가게 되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곳에서 성실하게 일합니다. 그런데 창세기 40장 7절과 8절의 말씀 보면 요셉이 그 감옥에서 있었을 때에 자신에게 좋은 기회를 엿보게 됩니다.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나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바울의 상황이나 요셉의 상황은 거의 엇비슷하지 않습니까?
요셉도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이라 자신의 안전이나 자신의 신변이나 또 자신을 돌보는 일, 그게 가장 첫 번째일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의 눈빛을 살피고 다른 사람의 근심빛을 살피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사명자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런 찰나의 순간의 그 환경을 잘 읽어내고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의 그 환경의 그 얼굴을 살필 때에 하나님께서는 기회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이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함으로 인해서 그런 더 나은 자리로 이끌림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의 환경 속에서 어떤 기회들을 허락할 때가 있습니다. 나는 여력이 안 돼. 나는 환경이 너무나 바쁘고 내 일도 하기가 너무나 힘들어 라고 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근심빛을 볼 수 있는 삶의 눈빛과 그런 기회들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그런 순간에 긴박하고 어려운 상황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환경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예수 믿기도 참 힘들고 버거운 인생길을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라는 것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요셉처럼 바울처럼 그 기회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그 순간에 그리스도를 나타낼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을 드러낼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성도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울은 천부장에게 부탁한 한 이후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바울에게 얘기하는 것이죠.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왜냐하면 이미 바울은 헬라어로 유창하게 정중하게 천부장에게 부탁했기 때문입니다. 죄수로서 이 바울을 봤을 때 너무나 유창한 헬라어를 하니까 이 천부장이 감탄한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는 그런 감탄이 나와 있지 않지만 그 원어적인 것을 보면 감탄문입니다. 어찌 너 같은 사람이 이게 헬라어를 유창하게 할 수 있느냐? 네가 어떻게 그렇게 헬라 말을 잘 구사할 수 있느냐라는 의미입니다. 군중들에게 폭행을 당한 바울을 범죄자로 생각하였던 이 천부장은 뜻밖에도 그가 헬라 말을 잘하는 걸 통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더 깊게 하죠. 분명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분풀이를 당하면서 폭행을 당했는데 혹시 그가 예전에 자객의 한 사람 아닐까라고 그에게 묻습니다. 38절 말씀이죠. 그러면 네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4,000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은 자객 4,000명을 거느릴 정도의 그런 영향력이 있고 그런 선동을 일으켰던, 또 그렇게 그 일들을 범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이렇게 바울을 모질게 대하는 것 아닐까라고 말하면서 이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다시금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요세푸스 역사가에 의하면 AD 54년에 예루살렘에 나타나서 한 자객이 자칭 예언자라고 말하면서 예루살렘이 곧 무너질 것이다 라는 예언을 하면서 유대인들을 선동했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을 선동하여서 이런 여러 가지 로마의 압제로부터 벗어날 것이라고 이렇게 예언하며 사회적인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그때의 총독 벨릭스는 분견대를 감람산에 보내서 이 모든 것들을 진압했습니다. 그런데 그 진압하는 과정에서 이 자객과 더불어서 4,000명의 사람들이 광야로 도망가게 되었던 것이죠. 그때까지도 이제 여전히 이 유대인들은 그 자객에 대해서 또 그 일들에 대해서 여전히 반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 일로 해서 이 역사를 되짚어 봤을 때 이 천부장도 그런 자객의 한 사람 아닌가, 이렇게 영향력을 발휘하고 또 이렇게 유대인들에게 반감을 사게 하는 이런 일들에 대해서 그렇게 할 만한 사람이 이 바울이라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복음을 위해서 살아온 바울과 그 4,000명을 이끌었던 자객과는 전혀 다릅니다. 4,000명의 사람들은 사회적인 폭동을 일으켜서 이 로마라는 정부를 뒤엎으려고 했던 사람이었죠. 그러나 바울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무력을 통해서 사회를 변화시키려 하지 않은 것이죠. 무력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런 목적을 위해서 수단을 정당화할 수 없는 것이 신앙의 성도들의 삶입니다. 사회가 불안하고 사회가 악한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인들이 무력을 행사합니까? 그럴 수 없는 것이죠. 유럽의 선교사들이 선교를 위해서 강압적으로 한 나라를 지배할 때 어땠습니까? 군대를 보내서 그 나라를 장악하고 복음의 선교사들을 그 땅에 보냈습니다. 콩고 민주공화국도 프랑스 군대가 이렇게 장악하면서 프랑스 선교사를 보냈습니다. 인도도 마찬가지죠. 영국에 의해 지배를 받았지만 영국 선교사를 또 그곳에 보냈습니다. 여러분, 힘에 의해서 종교를 받아들인다면 그것이 진정한 신앙을 가질 수 있을까요? 어느 정도는 뭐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이후에 그 군대가 물러간 이후에 자유를 얻었을 때는 결국 신앙을 버리는 사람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뭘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기독교는 어떤 힘에 의해서 세상을 정복하는 그런 종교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은 바울처럼 복음을 통해서 로마가 정복되듯이 오늘 믿음의 환경에서 이 어려움들 또 세상을 변화시키려 하는 방법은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서 나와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런 마음을 가졌던 것을 내려놓게 하시죠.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로마를 뒤엎을 것이다. 예수님의 능력과 권세로 충분히 이 세상을 바꿔갈 수 있을 것이다 생각했던 그들에게 예수님은 십자가를 져야 한다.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 오히려 십자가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이라고 예수님은 친히 자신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기독교가 힘을 갖는 것은 바로 어떤 권력에 의함이 아니라 낮아지고 자신이 깨어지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기도함으로 나아감을 통해서 기독교가 참된 힘을 갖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힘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늘 믿음의 성도들의 참된 능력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그 믿음과 십자가의 능력으로 그 로마가 바뀌었듯이 오늘 우리 인생과 우리 삶의 모든 자리도 예수님 붙드는 그 믿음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바꿔가는 능력의 사람들로 쓰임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바울은 천부장의 허락으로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이제 손짓을 합니다. 그 어수선한 그 환경에서 바울이 사람들 앞에 선 것이죠. 이번에는 히브리 말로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가장 약자 중에 약자이죠. 자신을 이렇게 대접한 사람들에게 그 층대 위에 올라가서 어떤 이야기를 했을까요? 우리는 알고 있지만 사람들의 대부분은 자신의 억울함을 얘기합니다. 아니, 당신들이 날 이렇게 대우합니까? 참 억울합니다 라고 자신의 그 억울함을 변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의 말씀을 보면 바울은 억울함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입장이라면 충분히 자신의 그런 억울한 사연들, 자신이 왜 맞아야 하는지를 이렇게 변론하면서 나는 죄가 없습니다라고 자신이 변명할 수 있겠죠. 그러나 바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차별을 당할 때 자존심도 상하고요. 인종차별, 지역차별, 학력차별, 여러 가지 차별로 인해서 사람들 안에는 억울함이 있습니다. 아니, 나를 왜 억울하게 이렇게 대우하는 거야? 내가 뭘 못 배워서, 내가 뭘 못 가져서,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무시를 당할 때 내가 억울하다 얘기합니다. 누명을 쓸 때도 나는 억울하다 얘기합니다. 분해서 잠이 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눈물이 납니다. 일이 안 잡힙니다. 머리가 아픕니다. 다 억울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들은 억울한 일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우리 믿음 때문에, 신앙 때문에, 또 친지간에, 또 형제간에 믿음 때문에, 믿음 하나 때문에 때로는 어려움을 당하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읽어보면 억울하다란 말이 없습니다. 놀랍죠? 성경에 억울하다 이런 단어가 없습니다. 왜 성경에 억울한 일이 없을까요? 물론 억울한 상황은 있죠. 바울처럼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여도 거꾸로 들이지 아니한다라는 그 말씀을 보면 바울은 억울한 일 천지입니다. 근데 억울하다 말합니까? 억울하다 말하지 않아요. 억울한 상황처럼 보이는 것은 있지만 억울하다 말하지 않은 이유는 그런 환경이 자신에게 찾아올 때 그것이 오히려 환난이 기쁨이 되어지고 오히려 복음 때문에 겪는 그런 어려움이라면 억울한 일이 아니라 즐거운 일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그 억울함이 없는 것으로 성경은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상황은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사방의 우겨쌈과 자신을 대적하는 사람, 나에 대해서 모함하는 사람들 때문에 어려움과 억울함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갑니다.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처럼 한 여인이 자신의 처지를 어떤 지인에게, 어떤 사람에게 가지고 가지 않고 그 억울한 상황을 재판관이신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상황이 어떠합니까? 바울과 같지는 않지만 우리 상황이 많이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감정의 문제가 해결되지 아니하고 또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가 아직 해결되지 아니한 부분들, 또 우리의 가까운 사람들로 인해서 내 마음이 여전히 힘든 부분들 참 억울하죠. 그러나 그런 마음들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우리 주님밖에 없습니다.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의 여인처럼 날마다 찾아가서 두드리면서 나의 억울한 사정을 들어달라는 그런 마음으로 늘 호소할 때 그 호소의 기도를 들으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억울한 사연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연을 들으시고 바울을 다시금 온전한 길로 인도하시고 그가 목적하는 바를 향하여 나아가도록 이끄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 인생길 하나님께 맡겨드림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경험들을 우리가 충분히 경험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바울은 사명자로서 이런 분노의 마음들, 이 감정의 마음들을 잘 다스렸습니다. 사명자는 바로 그런 것이죠. 오늘 바울의 연설을 통해서 그가 얼마나 성숙한 사람인지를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22장 2절의 말씀 보십시오. 22장 2절은 이렇습니다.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부형들아 라고 말합니다. 이 부형들이라는 것은 바로 아버님들, 형님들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을 향해서 모질게 대했던 사람들에게 지금 많은 감정들이 쌓여 있고 그 마음과 그 상처는 이미 받은 상황입니다. 격렬한 폭동을 향해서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던 그들을 향해서 부형들아, 형님들, 아버님들이란 말을 지금 하면서 그가 자신의 상황 또 복음에 대한 말씀을 입을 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얼마나 성숙하고 또 그가 사명자라는 사실을, 내가 사명자이지라는 마음을 잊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서 사명을 놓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그 모습을 보면 바울의 성숙함이 많은 사람들, 오늘 우리에게도 야, 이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나를 모지게 됐던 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칼은 칼이 아니라 오히려 겉옷을 달라는 자에게 속옷을 줄 수 있는 그런 예수의 마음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무기는 무엇일까요? 바로 다름 아닌 부드러움과 겸손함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5절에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대답해 줄 수 있는 것은 그 말에 있어서는 온유함과 두려움으로 잘 전달해 줘야 한다는 것이죠. 온유함의 무기가 사람의 감정을 누그러뜨립니다. 온유함의 그 무기가 서로의 상대방의 그 모든 아픔들을 치료하는 힘이 있습니다. 이 감정들을 해소할 수 있는 힘이 바로 이 온유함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 바울의 온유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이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다시 한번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믿는 성도들은 그렇습니다. 온유함을 갖고 살아갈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말을 함부로 하지 않지 않습니까? 말 속에 부드러움이 있고 그 말씀 속에 지혜가 있고 말을 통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조금 더 누그러뜨릴 수 있는 지혜의 말이 성도들의 입술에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정말로 감정적으로 대하는 사람들에게 나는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나는 어떻게 성숙한 말로 사람들의 마음을, 감정을 누그러뜨리고 있는지, 또 나의 말 속에서 성도의 교제 가운데 정말 온유와 겸손함이 있는지, 이 세상 속에서 이 온유함이 큰 무기가 되는 것을 믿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사명자인 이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사명자 바울은 자신의 환경을 좋은 기회로 만들었습니다. 사명자는 무력이 아닌 말씀으로 로마를 정복했듯이 말씀으로 살아갑니다. 사명자는 또한 언어가 다릅니다. 언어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과 화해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이 모습을 우리가 잘 간직하여서 환경을 기회로, 사명자는 말씀으로, 사명자는 귀한 언어로 세상을 아름답게 바꿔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